칠월 일일 밤에 시청역 근처 교차로 사고로 아홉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사망자들은 시청 직원이 두 명, 은행원 네 명, 병원 직원 세 명으로 각자의 터전에서 열심히 살아온 이들이지만 한순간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먼저 유족들에게 하나님의 깊은 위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러면 사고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합니까? 첫째, 죽고 사는 권세는 하나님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구 절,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땀 흘려 지킨 건강도 지혜도 직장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다 놓고 가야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살아있는 동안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둘째, 누구라도 한 번은 죽게 되며 죽음 후에 심판을 받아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호화롭게 살았던 부자는 죽어 지옥에 떨어졌고 거지 나사로는 죽어 천국으로 인도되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어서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셋째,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마지막 시간을 항상 준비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내가 언젠가 죽는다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나하고 거리는 멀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순식간에 찾아올 수 있기에 항상 준비해야 합니다. 신랑이 오는 것을 알면서도 준비하지 않았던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실패한 자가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넷째, 살아있음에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것은 먼저 감사한 일이며 아직 이 세상에서 할 일이 남아 있다는 것이기에 결산의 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나에게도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 시간을 깨어 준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